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가 이 중요한 이 구원의 비밀을 자, 이 우리가 오늘 이것만 가지면 누구를 만나도 뭡니까? 정확한 복음을 전할 수 있어. 왕, 왕 앞에 가서도 뭐야? 우리가 뭐 얘기냐? 구원의 길. 대통령을 만나도, 그리고 교수를 만나도, 정치인을 만나도, 사업가를 만나도, 전 세계 누구를 만나도 뭐야? 이 구원의 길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딱 이것만 가지면 우리가 평생 우리가 전할 복음이 딱 준비가 되는 거야. 딱 장전이 되면 누구를 만나도 그냥 바로 구원의 길. 그건 전 누구를 누구든지 살릴 수 있습니다. 입을 열어서 오늘 수지 받는 날이야 이거. 오늘 구원의 가지고 귀하사. 이거는 도저히 뭡니까? 가치로 따지면 뭐야? 어마어마한 거야 지금. 세상 가치로 매길 수 없는 거야. 뭐 조, 그, 그 수준이 아닙니다. 해경 그 수준도 아니야. 어마어마한 거야. 하늘의 비밀. 자, 오늘 왔으니까 이 최고의 말, 어마어마한 가치를 얻고 가는 겁니다. 오늘. 오늘 잘 온 겁니다. 오늘. <laughs> 자, 원래 인간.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원래 인간이 어떤 인간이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원래 인간이 인간. 원래 인간은 뭐야? 하나님 형상. 그래서 생육, 번성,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런, 이런 축복을 다 가진 거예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이, 이게 원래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런데 이 원래 인간이 뭐야? 문제가 생겨. 하나님 함께 해야 되는데. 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이 언약을 놓친 거야. 이게 문제입니다. 언약. 이 선악과 이걸 먹으면 정녕 하나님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누가 왔죠? 옛뱀 마귀.
마귀가 와서 뭐야? 이거 먹으면 죽지 않는다. 하나님같이 된다. 거짓말한 거야. 거짓말해서 인간이 속아서 이 선악과에 따먹은 죄를 진 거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죄를 진 겁니다. 이게 죄입니다. 원죄야. 죄 짓고 창세기 삼 장 일 절 육 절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이, 이게 문제야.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떠난 거야. 이 원래 인간 하나님 떠나서 이게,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의 자녀가 된 거야. 하나님 떠나니까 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자녀가 된 거야. 마귀의 자녀가 되니까 뭐합니까? 계속 우상숭배하는 거야. 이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하면 분명히 뭡니까? 재앙이 옵니다. 재앙이. 지금 왜 이 시대에 이 재앙이 일어납니까? 이겁니다. 우상숭배. 삼, 사 대 망하는 거야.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이 뭐야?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니까. 재앙이라니까. 재앙에는 뭐야? 우상숭배하면 분명히 재앙 옵니다. 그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지역이 막 이렇게 일어나는 일들이 다 이거예요. 이거 모르니까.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오 절 뭡니까? 삼, 사 대 망한다니까. 참 망하는 거야, 우상숭배하면. 그래 하지 말라는 거야. 왜 돌 앞에 빌고 막 나무 앞에 빌고 그럽니까? 우상숭배하더니 참 망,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에 보, 복음 들어가야 이 재앙에 무너진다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갖고 우리가 이 지역에 뭡니까? 하나님 보내신 겁니다. 선교사로. 우상숭배하니까 계속 그 다음에 오는 게 뭐야? 정신문제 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정신적으로 시달린다니까. 막 우울증으로 불안장애. 지금 막 십 대 삼십 대 거의 정신문제 많다니까. 자살자 가장 많습니다. 십 대 삼십 대.
이 정, 이게 뭐야? 정신 문제. 우상 숭배 아니야. 수가고 문제. 그리고 육신에 또 뭐야? 육신 문제, 재앙이 찾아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사마리아 사야 안지뱅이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가득한 거야. 이 지역에 뭡니까? 안지뱅이 중풍병자 귀신 들린 자 가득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 죽어. 내세. 내세 뭐야? 지옥으로 가는 거야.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일 절 분명히 내세가 있다 했어. 천국과 지옥이 반드, 분명히 있다. 어디 있냐? 하나님의 말씀에. 수천 가지를 이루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면 영원한 천국 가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까지, 후대까지, 후대 문제가 또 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이 피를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았는데 이 피를 뭐야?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돌려라. 이 유대인들이. 그래서 가스실에서 뭡니까? 육백만 명이나 그냥 가스실에 놓고 죽였다니까. 유대인 학살. 육백만이 얼마나 많을 겁니까? 가스실에 그냥. 이 무서운 거야. 이, 내, 이 피를 막 우리, 우리와 후손들. 예수님이 후대 완전. 후대 문제까지 제, 제, 재앙이 오는 거야. 우리가 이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이 복음 그냥 복음이 아니라니까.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을 무너뜨리는 게 그게 복음입니다. 이 땅에는 뭐가 필요하냐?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냐? 종교입니다. 종교. 지금 종교는 좋은 거지만 인간의 문제, 재앙을 해결할 수 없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뭐야? 구원을 얻을 이름이 없어요. 천하 인간에. 석가, 공자, 마호메트, 소크라테스 다 훌륭하지만 인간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다니까. 소크라테스가 유명한 사람 철학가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한 거야. 소크라테스 죽으면서 뭐, 뭐라 했어? 제자들에게, 얘야, 뒷집에 있는 내 닭 한 마리 먹었는데 그, 그 외상값 좀 갚아라. <laughs> 그거 말하고 죽었다니까, 소크라테스가. 닭 한 마리 외상으로 먹었나 봐.
소크라테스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문제 해결할 수 없어. 얼마나 대단하냐. 그 부인이 악처라고, 악처라고 하더라고. 부인이 악처. 늘 아침마다 막 바가지 긁는 거야. 그러다가 세수한 물 가지고 그냥 확 뿌려. <laughs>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아침에는 천둥이 치더니만 지금은 비가 오는구나. 마누라가 막 하니 천둥 치는 거야. 그래서 세수 때 물을 딱 보니까 천둥이 오더니만 이제는 천둥이 치더니만 비가 오는구나. 역시 철학자야, 철학자. 아주 <laughs> 아주 철학적으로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소크라테스 대단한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구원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게 종교라니까. 자기 뭡니까? 닭 한 마리 못 갚아갖고 그 죽으면서 닭 한 마리 갚아달라고 그런 거야. 그, 그게 종교입니다. 인간의 인간. 철학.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초등학문이에요. 초등학문. 철학이 뭐냐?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따름이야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라. 초등학문. 철학은 초등학입니다. 맨날 하는 게 뭐냐? 인간이 어디 와서 어디서 와서 어, 무엇 하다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인간이 누굽니까? 이거 찾고 있는 거야. 성경에 다 있는데 하나님 형상으로 만든 게 그게 인간이다. 어디로 가냐? 천국 가는 거고 아니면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어떻게 사냐? 예수 그리스도 이 삼치 오천 년을 전하다가 이 성경만 읽어도 간단한 답을 가지고 맨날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냐? 맨날 인상 쓰면서 나 왜 사냐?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게 철학이라니까. 인생에 답도 없이 그냥 맨날. 그래 쇼펜하우어 아주 유명한 철학자 있잖아요. 인간은 빨리 죽는 게 낫다. 그래서 막 젊은 사람들 많이 자살했다니까. 자, 근데 자기는 뭐야, 안 죽으려고 아침마다 냉수 마시라고 <laughs> 건강하게 살았다니까. 이 인간 자기는 안 죽으면서 남은 죽이고 자기는 오래 살았다니까. 이게 쇼펜하우어. 인간이 태어나서 빨리 죽는 게 낫다 해놓고 자기는 오래 살라고 냉수 마찰합니다. 건강하게 살라고. 이게 철학이라니까. 철학으로 인간의 문제 해결할 수 있냐?
인간의 문제야. 착하게 산다. 선행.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선행으로 해결됩니까? 착하게 살면 됩니까? 선행상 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받았다고 구원받습니까? 그놈이 더 나쁜 놈입니다. 그렇죠? 그게 해적선 안에 탄, 해적선에 탄 착한 놈이야. 그러니까 선장 말을 얼마나 잘 듣겠어. 야, 가서 도둑질 해갖고 와. 약탈해, 사람 죽여. 착하니까 많이 잘 듣다가 고, 그놈이 더 나쁜 놈이야. 착하게 산다 되는 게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오셨냐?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어딨어요? 어디서? 십자가. 십자가에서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신 거야. 마태복음 일 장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하라. 그들이 죄에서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예수는 뭐라고? 구원자입니다. 구원자. 그리스도는 뭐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겁니다. 부음 받은 자. 이건 직분이야. 예수는 구원자 이름, 그리스도는 직분. 그렇죠? 최 다니엘은 이름, 직분은 뭐야? 렘넌트입니다. 그렇죠? 그게 직분이야. 학생이야. 이게 그리스도는 직분. 구, 기름 부음 받은 자랍니다. 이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뭐냐? 이 구약에서 요한복음 십사 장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웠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참, 선지자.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한 제사장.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웠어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왕을 세울 때 뭐야? 기름 부어 세웠다는 거야. 이 모든 일을 몽땅 하신 분이 그리스도야. 이 세 가지. 참 선지자. 여기 참. 참이 들어가요. 참.
참 제사장, 참 왕입니다. 이 일을 못 당하신 그게 그리스도야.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우리의 죄를 뭡니까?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다 도말하시고 이 사단의 세상 왕, 사단의 공중권세 잡은 자, 이 사단을 꺾으신 참 왕, 그분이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래서 우리의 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 인생 근본 문제를 다 끝냈다는 거야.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 인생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되냐? 영접, 영접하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예수님은 그리스도구나. 내 죄 문제와 이 지옥 문제와 사단 권세 이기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구나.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셔서 우리 인생 문제 다 끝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 마음에 오실 때 모든 것에서 뭡니까? 제 저주, 사단, 지옥 권세에서 해방받는 겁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영접할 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겁니다. 은혜야, 은혜. 은혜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알겠죠? 다 은혜입니다. 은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야. 참, 하나님의 은혜, 은혜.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하냐? 성전 삼으신 겁니다. 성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 수 없냐? 알지 못하느냐? 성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 기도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는 그 힘 가지고 승리하는 거야. 그래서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계속 아침, 낮, 밤 기도하는 이십사 시. 그만 이십오 시 하나님 나라 영혼의 작품 속에 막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 막 with 임마누엘 oneness 시스템이 탁 세워져.
이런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래서 이 예수님은 언제까지? 성령으로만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나와 성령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영원히 함께. 우리는 이 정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영원히 뭐야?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본론입니다. 이 구원의 길 본론이야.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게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야. 어마어마한. 그래서 결론. 요 비밀만 가지면 전 세계 뭐야 팔십억 누구든지 복음 전할 수 있어요. 이것만 다 내, 내 속에 다 가슴 속에 장착하면 됩니다. 누구든지 살릴 수 있어요. 살리는 자가 됩니다. 전도자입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거야. 스타, 하늘, 하늘 나라의 스타입니다. 스타. 다니엘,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십이 장 사 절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별과 같이 영원토록. 그래서 우리는 뭐로 행복하면 되냐? 복음으로, 복음으로 행복하면 됩니다. 복음으로 계속 행복, 만족, 그리고 충분하면 돼요. 그래서 이 복음으로 행복한 뭐를 가지라? 이 시간을 가지면 돼요. 이게 Summit time. Summit time. 우리가 이 시간을 딱 가져야 됩니다. 복음으로 행복한 시간. 내가 서밋 타임의 시간이 있으면 반드시 승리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의 시스템 속, 그래서 말씀 시스템, 이게 이 예배입니다. 예배. 이 시스템 속에 있으면 돼요. 그러면 사도행전 이 장 사도의 가르침 따라 서로 떡을 떼며 오로지 뭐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 힘써. 그래서 말씀 시스템 속에 있을 때 각인 뿌리 이 체질화가 되는 거야. 각인된 대로 응답 오고 뿌리 내린 대로 열매 맺고 체질대로 운명이 다 바뀌어. 가난, 무능, 질병이 다 꺾이는 겁니다. 가난, 무능, 가난, 빛의 경제가 임하는 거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뭡니까? 먹다가 먹고 살고 그 고민하고 살, 살, 살아야겠습니까? 이, 삼, 칠, 오천 년 복음하고 가는 거야. 빛의 경제. 이런, 이런 응답입니다. 빛의 경제. 가난. 가난이 다 무너지는 빛의 경제. 그리고 뭐야? 무능. 내 하느님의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 시스템이 세워지는 거야. 그 오나시스 아니죠. 선박왕. 늘 부두에서 일하는. 근데 자기는 막 선박왕이 돼서 전 세계나 다니겠다. 그 꿈을 꾼. 오나시스 세계 최고의 선박왕이 됐잖아요. 무능이 막 해결돼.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 그리고 질병 저주가 다 끊어. 독수리 날개 치면 샘을 얻는 거야 막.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 이 세계복음화의 막 전천후 체력이 막 길러지는 거야. 가난, 무능, 질병 저주가 다 무너지도록 이 속에 막 각인 뿌리 체질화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고 마지막 사람 살리는 우리는 캠프하는 거야. 빛, 그리스도의 그 빛을 비추는 겁니다. 사람 살리는 캠프. 그래서 우리는 뭐 예비한 자, 예비된 자 다 살리는. 그래서 영생 주식으로 작정된 자는 막 다 믿더라, 다 믿더라. 사람 살리는 캠프입니다. 우리가 이런 빛의 캠프.
우리가 이 복음으로 사람 살리고 뭡니까? 예비된 자들을 찾는 거기에 쓰임받는 뭡니까? 증인이 되는 거야, 증인. 그래서 한 주간에도 이 구원의 길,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누구든지 다 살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다 살릴 수 있어. 하늘나라의 뭡니까? 스타입니다, 스타. 별들의 전쟁이야. 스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복음으로 뭐야? 그리스도로 행복한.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하면 돼요. 그러면 참 늘 뭡니까? 말씀에 은혜 받고 예배 속에 은혜 받아 각인뿌리 체질화 되는 거야. 그러면 사람 살리는 뭐야? 캠프가 되는 거야. 빛의 증거는 증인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축복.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와 사단, 지옥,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 이, 이 구원의 길 가지고 전 세계 팔십억을 살릴 만큼 진주와 서북에 있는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화할 만큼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복음으로 행복하게 하셔서 이제 우리 삶을 통해 각인뿌리 체질화가 바뀌어서 살리는 캠프 인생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네.